아, 한팬. 한팬아.
예.
다음 판 1등 하겠네, 한팬이 와서.
빨리. <laughs> 그럼.
또 그런 식으로, 또 그런 식으로 부담 준다.
그냥 물찌개를 그냥 지게 해버려야지.
<laughs>
<laughs> 한팬아?
저기 한팬님?
네?
막내가 빠져가지고.
아, 아.
<laughs> 막내가 빠져.
<laughs>
<laughs> 막내가 빠져가지고.
<laughs>
아, 장난입니다, 여러분.
혹시 빗솔님 꼰대세요?
<laughs> 장난이에요, 여러분.
아니,
가 족같은 배그입니다.
꼰대는 사과를 맞아야 돼요.
<laughs> 피해주고,
꼰대는 사과를 맞아야 돼요.
피해주고, 피해주고.
꼰대는 그냥.
<laughs> 늙은이 잡아라,
<coughs> 케빈 형 잡으라는데?
벌써부터 일그러지기 시작한 그들의 우정.
<laughs>
너 멘트가 제일 일그러졌다.
<laughs>
아, 웃겨.
어디 가요, 빗솔님?
저희요? 아, 이런 거 원래 막내가 찍어야 되거든요. 찍어봐, 한편아.
아, 막내가 찍겠습니다.
네.
네.
아이씨.
아이씨.
이런 건 자신감이야.
그럼 자신감하고 노하우지. 근데 저희는 너무 자신감만 넘쳐요.
그걸 알면서 여기 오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예?
저기 있잖아요, 한팬이라고. 저희 <laughs>
<laughs>
아유, 하여튼.
빠져야겠다.
낙하산 개수 봐.
아, 나 너무 느린데? 아니, 케빈님.
네?
그런 식으로 하실 거예요? <laughs>
제가 왜요?
아니, 왜 안 들어와요, 안으로? 부츠캠프 안으로?
노는 자식아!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여러분 보이세요? 지금 투디랑 저만 온 거?
실화냐?
진짜 산옥의 밀배로 들어왔는데 지금.
간 사람이 바보 아닙니까? 그렇게 사람이 많은데.
너 죽인다 내가.
<laughs>
킬 빼먹, 킬 빼먹, 킬 빼먹고.
어?
아!
아,
아, 안돼, 이건 뭐야!
막내야.
네, 형님.
살아있었구나.
네, 사람들이 왜 다 죽었지, 우리 팀은?
그러게.
도움이 안 된다니까?
한편이의 핑을 제대로 이해한 건 나밖에 없구나.
<laughs> 형밖에 없네요.
<laughs>
둘 다 죽인다.
네, 이제 저한테 핑 찍히는 거 시키지 마세요. 이렇게 되니까.
한팬이 머리 찍으러 갑니다.
<laughs> 아.
<laughs> 아, 사진 찍으러요?
네?
사이좋게 사진 찍으러?
영정사진이에요. 네, 영정사진.
네. <laughs>
<laughs>
빛솔아, 이번에 컨셉 어떻게 갈 거야?
이번에 화목하게?
뭐 화목하게. 화목하게.
내가 왜?
<laughs>
<laughs> 일단 저 인간을 <laughs> 숙청하고요.
쟤 때문에 안 돼요.
1등 먹으려면 <laughs> 또 사이클로스부터 그 숙청을 잠깐 하고 진행을 해야겠다.
아, 저 다른 게 아니라
사이클로
<laughs>
한팬이 얼굴만 머리만 내주세요. 한팬이 머리만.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근데 둘 중 한 명이 죽어야 되는데 못하는 사람이 죽어야지.
<laughs>
잘하는 사람 큰 전력이 죽으면 곤란하거든요.
죄송한데 한팬님, 저랑 한팬님 큰 차이 없잖아요. 왜 잘한 척해요?
저는 주식들이 많지거든요. 늙은 게 자랑입니다.
한 사장 이번에 주식 좀 잘 됐다고 이렇게 하는데 조심하도록 해.
아,
주식 잘 됐어요?
잘 됐잖아요 저번에.
또
예.
무슨 뻘소리야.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안 받아줄 거야?
어떻게
<laughs> 뻘소리 안 하네.
너 해보자 이거지. 너 진짜 해보자 이거지. 알았어.
아나 어디에요?
앞쪽.
아, 앞쪽?
세대 맞았는데.
어디야?
저기 155도 나무 뒤. 세대. 기절.
야, 여기 안쪽은 다 닦였어? 아니잖아.
하나 컷.
오케이. 근데 이 기지 안에도 있는 거 아니야 아직?
기지 안에서 다 나간 것 같아. 자기장이 와가지고 지금.
뭐야?
약 올리네?
가까워. 가까워.
바로 앞, 바로 앞에.
왼쪽에서도 소리 났거든?
기절.
왼쪽에도 있다. 나무 뒤, 나무 뒤.
저기. 킬.
다 컷? 나이스.
와, 뭐야? 나 뭐야?
멋졌다.
왜 이렇게 잘 맞춰? 음?
차.
저기요, 님들만 안쪽에 타요?
네. <laughs>
형, 산업 공개가 그렇게 좋아요.
여기 다 숲이잖아, 숲.
밖에서 들이마시세요.
삼림욕이구나. 야, 저기, 저거 있는데 아이템.
아, 무시, 무시. 형, 우리는 숲을 봐야지.
의료용 키트도 있는데?
나무가 아니라 숲.
<laughs> 저 탐욕 봐, 탐욕.
<laughs> 이런 큰 데 오면 뭐가 있겠어요? 아이템이 더 있겠죠.
나중에 구급상자 없다고 징징대기만 해봐라.
<laughs>
내가 두나 보자.
뭐야, 나 언제 여기까지 왔어?
뭐야, 난 너 믿고 너, 우리 세 명은 너 믿고 너 따라.
<laughs>
<laughs>
딴짓 하고 있었어.
아, 나 뭐야, 왜 여기까지 왔지? 기왕 이렇게 된 거 갑시다.
아, 그러네.
왼쪽 M24 SE
뭐야?
싸워요?
나 쏜다!
아니야. 아, 투디 쏘는 거야? 싸우자. 아, 나 쏴! 아니, 나 쏴! 나 쏴!
저 어디서 쏘는 거야? 야, 이거 그냥 넘어가야 되겠는데? 그냥 산
어.
아, 저 못 싸울 것 같은데?
넘어가자. 싸워야겠어? 못 싸울 것 같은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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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님들 손잡이 있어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저기 보여.
점프,
저기
오케이.
점프, 점프. 앉았다, 일어났다.
SE 방향에 보여.
살려주세요.
견제 사격했다. 근데 우리가 먼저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오케이.
그럼 이길 수 있어.
쟤네 양각이다. 쟤네 양각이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 그냥?
어, 들어가. 쟤네 양각.
버리고 들어가? 오케이.
우리가 봐줘서 양각이야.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 형, 나 구상 좀 줘.
들어가서 줄게. 들어가자마자 줄게.
어, 까먹었죠? 개이득이죠?
나중에 구급상자 없다고 징징대기만 해봐라.
저 앞에서 아직도 싸우네, 밖에서.
밖에서 아직도 싸운다고? 이런 독한 놈들.
<laughs>
내가 뒤쪽 살피면서 갈게.
오케이, 오케이.
<laughs> 왜? 왜 웃어?
저 둘이 봐.
<laughs>
사이 좋은 거 봐. 서로 얼굴 보면서 온다니까?
형 손잡고 뛰어요.
<laughs>
<laughs> 이런 건 일자로 가면 개죽음이니까 솟아내서.
소산.
멋졌다.
군대 용어 제대로죠.
그게 뭐예요?
여기 아무도 없다고? 어?
어?
소산이 뭐예요?
<laughs> 흩어져서 들어가는 걸.
약간 이렇게 흩어져서 산개해서 들어간다고요.
아, 아, 산 이름이 아니라 난 작은 산인 줄 알았지.
위에서 길을
작은 산. <laughs> 작은 산.
<laughs> 아, 그거 몰라도 모를 수도 있지.
산.
그럼.
한팬이는 소인. <laughs> 아닙니다.
네?
포부만큼은 대인.
네?
아닙니다.
아.
네.
대인, 대인, 대인.
아, 대인. 거인, 거인.
거인까지는.
저렇게까지 커지고 싶을까?
<laughs>
<laughs> 아, 집이라 뚫기 힘들 것 같은데? 뚫게? 한편아?
여기까지 오면은 가능성 있는 거 아님? 여기까지 왔으면.
아, 오케이, 오케이.
사람이 없는 것
다음 자기장 보고 움직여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니까. 소인이라 그런가? 급하네.
같아. <laughs>
<laughs> 어, 앞에
소인배.
누구 있어?
사운드.
어.
거기 누구 있는 소린데?
어, 저 앞에 있다.
총소리가?
담벼락에.
근데 우리 뒤치각이야. 우리가 지금 잘만 하면.
내가 막고. 어, 앞에 있잖아, 담벼락. 야, 담벼락, 담벼락!
뭐야, 뭐야. 야, 야.
아, 끝났어. 상황 종료.
상황 종료?
네. 한 팀은 딱.
한 팬이 거의 맞네. 앞에 있는 걸 못 보네. 너무 작으니까.
<laughs>
<laughs>
요 앞에, 바로 앞에 사람이 있다, 여기. 15, 15, 15.
뭐야? 야, 나 죽겠다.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집 안으로 들어가요.
나무 뒤로 한 명.
하나 거.
얘들아, 나 좀 살려줘.
케빈 형 한 명 살리러 가야 돼. 내가 살리러 갈게.
나 다운.
투디야.
바로 사망, 바로 사망.
뭐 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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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죽지 마요.
지야. 내가 피가 많이 없으니까 고기 방패를 할게요.
같이 가요. 케빈 형 같이 가요. 천천히, 천천히. 애들 아직 안 왔어요. 오케이, go go go. 우리
나 뚝배기 날아갔네.
아, 이거 다리 건너야 되는데. 아, 차 없나?
아, 저기 집에 있어. 저기 240방향 집에 있어 지금. 우리 쪽 쬐고 있어.
아, 일로.
배율 있냐?
6배 하나 있어요.
아, 근데 쏘면은 더 안 좋을 것 같은데.
아, 발견.
어. 아, 너무 기다리고 있는데?
어?
아, 들켰다. 산이, 산이.
뒤에도 있다.
아, 몰라. 야, 다리 위에서 농성을 하든 해야 돼. 다리 위에서 그냥. 다리 위에 장애물에서.
다리로, 다리. 오케이, 다리로 가, 다리로 가.
다리 위에 장애물에서 그냥. 어. 다리 위에 장애물에서 버텨 일단.
내가 연막 상계할 테니까 들어갑시다.
그래 그래. 연막 산개.
일단 잠깐.
멋지다.
펴지면, 연막 다 펴지면 고.
고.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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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바로 뒤인데?
아, 연막 안에 있었어 사람. 연막 안에 사람 있었어.
아, 한편에 투디 못 살리겠다.
와, 연막 안에 바로 있었어. 그 상자 뒤에 바로 있었어. 지금 위에서 지금 난리야. 지금 너 찾으려고. 그렇지, 이놈. 똥 뿌리고 가, 똥 뿌리고 가. 그렇지. 다리 밑, 다리 밑 이랬을 거라고.
내 바로 위에 있다. 머리 위에.
어, 바로 올 거야.
뒤로 못 오고.
온다, 온다. 자기장 온다. 뒤로 못 와, 이제.
둘, 셋.
좋고.
어디 갔어?
뭐야, 왜 안 보여? 무빙 개 오져. 무빙 오져. 무빙 오져. 댄서야, 댄서.
안 돼!
안 돼! <laughs> 빨리, 빨리 먹을 거.
저거 뭐야?
아! 아! 그렇지. 그렇지. 간다, 간다, 간다. 이거 간다.
아,
안 가네. 아. 좀 더 옆으로. 그렇지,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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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했어, 잘했어. 어? 맞은 것 같았는데?
살짝 맞았는데 이거? 살짝.
너는 차라리 해변 쪽으로 돌아. 어때?
오케이.
안 보이게, 안 보이게, 안 보이게. 최대한 최대한 물가로. 바위랑 물가 이용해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거야. 한 걸음. 저 앞에 있는 바위, 너 오른쪽에 있는 바위 뒤까지 가면은 자기장 안쪽일 것 같은데 저거는?
이거? 어. 잠깐.
야, 씨. 야, 야.
후라이팬 맞았어. 아, 몰라.
아, 왔다, 왔다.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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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보잖아, 보잖아. 와, 무빙 오죠. 잘했어.
어.
야, 서로.
아, 교관.
아,
지금 장장 줄고 있거든요?
구상 없어?
어.
그러니까 내가 아까 의료용 키트
<laughs>
진짜 했지 내가.
아. 아, 그래요, 키트.
아.